목사님께서 봉독하신 본문에 의해서 노아 선지자님의 어, 방주 교회에 대해서 아, 특히 노아 선지자님 믿음에 대해서 네 번째 하나님과 동행한 믿음에 대해서 지난 시간까지 완료를 하고 끝을 내려고 했는데, 엔딩을 하려고 했는데 아쉬워서 오늘 한 시간 더 상고를 하면서 영의 양식 풍성히 공급받아 샬롬 샬롬 복 풍성히 받아 누리시는 복된 예배 되기 바라겠습니다. 야, 룻기로 가서 룻기 룻기 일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과 동행한 신앙과 성부 하나님과 동행한 신앙에 대한 말씀을 우리 공급받는 복된 시간 되기 바라겠습니다. 야, 구약성경 사공이 페이지 사백이 페이지 올습니다. 다 찾으셔서 봉독하겠습니다. 자, 일 장 일 절부터 시작. 사들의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우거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 두 성 그를 붙 쫓았더라. 할렐루야. 야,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과 동행한 신앙과 성부 하나님과 동행한 신앙에 대한 말씀인 것을 이제 풀고 해석해서 우리가 아, 영의 양식을 공급받는 복된 시간 되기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 말씀을 풀고 해석하기 위해서는 첫째, 집들에 대해서 집들. 첫째는 음. 아, 일 절로 이 절에 베들레헴 에브랏의 엘리멜렉의 가족들의 집이 더 기록이 되어 있죠. 특히 이 절 봅시다. 이 절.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죠. 그 아내 이름은 나오미요. 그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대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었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거하더니. 그러니까는 베들레헴 에브랏의 응? 집에서 응? 그 이제 가장은 엘리멜렉, 와이프는 그리고 두 아들. 음, 그런데 여기 저 저 저 저 저 에브랏이라는 뜻은요, 곡식, 곡물의 곡물의 밭이라는 뜻이요. 곡물의 밭, 곡물의 밭. 그러니까 베들레헴 곡물의 밭 교회에서 교회 생활하다가 여기 목사님은 누구요? 엘리멜렉이고 이제 그 와이프를 위시해서 사모님을 위시해서 이제 두 아들 등등 이제 그 교회가 있어서 그러가면 이제 흉년이 드니까 어디로 내려가서 이제 모압으로 내려갔어요. 모압. 그래가지고 모압으로 내려가서 이제 그 가족들이 이제 사는데 이제 남편은 죽어요. 죽어요, 안 죽어요? 이제 몇 절부터 봐야 돼? 이제 삼 절부터 다시 한번 보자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적어야 되나? 아, 저, 여기 기록하면서부터까? 첫째 무슨 집? 베들, 베들레헴 곡물의, 곡물의 밭. 여기, 여기 집은 교회요. 성경에서 집은 교회를 알아야 되나, 들려나. 곡물의 밭, 집.
교회가 있고, 여기까지나요? 두 번째는 이제 모압으로 내려가 가지고 봅시다. 삼 절부터 시작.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아내를 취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거기 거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아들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 아멘. 여기는 이제 모압에 모압에 저거 저 누구누구 살고 있는 집이요. 이제 남편은 죽었어요. 그냥 와가지고 그 음, 두 아들과 이제 거기서 결혼했어요. 그 여자들은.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모압에 모압 이제 땅, 집, 교회요. 모압 땅에 가서 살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근데 거기 가서 쫄딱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누구 죽고 누구 죽고. 그리고는 누구만 세 명 남았어. 광우만 세 명 남았어요. 그렇게 쫄딱 망했어, 망했어. 그 다음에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십 년 세월이 그냥 신속히 날아가는 세월 따라 십 년이라기에 그냥 금방 지나갔어요. 그런데 그냥 십 년 동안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요. 오, 그런가 하면 이제 십 년 이제 지났는데 고향에 풍년이 들었다는 이제 소식을 들었단 말이요. 이해가 지나요? 듣고서는 이제 딱 이제 고향으로 이제 가려고 마음을 먹고 두 며느리를 보다가 이제 너희들은 너 고향 여기지 않냐. 그, 그 여자들이었어. 모압, 모압 여자들이었어. 이방 여자들. 그리고 이제 너 남편도 없고, 뭐 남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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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제 결혼해가지고, 애 나, 나봐야.
언제, 언제 너희들 결혼시켜주고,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을. 그때는 또, 이제, 그럼 형, 형하고 결혼해서 죽으면요, 또 그 밑에 동생하고 또 결혼하는 시대요. 그러니까 여기 또 깨놓고 얘기 안 해요. 시어머니가 얘기하잖아. 그래, 이거 안 된다. 그래, 너희들 가라. 그래요. 돌아가라. 그래서 이제 하나는 돌아가고, 큰며느리는. 자고며느리는, 아유, 시어머니 누, 나오미가 믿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원래는 여기 모압신, 이방신, 마귀 믿는 것들이었거든요. 이해가 이나요? 그랬는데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겠다고. 믿음이 좋지요. 그리고 시어머니 가시, 가시는 곳은 어디든지 가며 또 뭐라 그랬어요? 그 정도만 했나? 못 오면서 따라가게 울면서. 몇 절이더라? 십육 절에 십육 절에 룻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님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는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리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정도까지 지금 시어머니한테 시어머니 따라, 따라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건 다 지금 믿음이에요, 믿음. 예? 룻의 마음속에 있는 믿음을 지금 입으로 지금 토해내는 거요. 시인해내는 거요. 이렇게 믿음이 좋아. 그러니까 이제 십팔 절에 와서 나오미가 룻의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이제 오지 말라고 안 하고 이제 따르라고 이제 했다 그 말이요. 이거 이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누도고요, 시어머니하고 나오미하고 둘이서 저 고향으로 돌아왔어. 야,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이제 보아스를 만나게 돼요. 보아스를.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와서 그들이 이제 사는 집이 있었는데 그 집은 여기 보아스의 집과 불가분의 관계를 가지고 있어. 왜냐하면 보아스의 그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다가 시어머니와 함께 그때 살았기 때문이요. 만약에 보아스 밭에 가서 추수하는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다가 그때 먹고 살았다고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룻의 집 또 시어머니 집이라고 해서 둘이 같이 사니까 이 나오미의 집, 룻의 집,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그 집은 보아스의 집과 불가분의 관계를 가져 그 같은 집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보아스의 집은 어디 있는 집인지 보자고. 자, 일 절 이십이 절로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자, 함께 봉독합시다. 사백삼 페이지. 이 장 맨 마지, 일 장 맨 마지막 절부터 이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시작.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 자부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 중 유력한 자가 있으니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나로 밭에 가게 하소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쉰 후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자, 그래서 지금 엘리멜렉의 친척 중에 친척, 친족은 친척이요. 친척 중에 유력한 이제 어, 능력 있는 그런 인물 보아스가 지금 등장하고 있죠. 일 절에. 일 절이야. 자, 보아스는 어, 집이 베들레헴에 있어. 베들레헴.
베들레헴에 지금 이삭, 이삭을, 이삭을, 이삭 있잖아요. 그 보리를 베고 보리가 익어가지고 익은 보리를 추수하면서 그 이삭 있잖아요. 그 가난한 자들이나 뭐 새들이나 짐승들이 와서 먹으라고 그 이삭을 지금 룻이 지금 주로 왔는데 그에게 특별히 그 일꾼들로다가 남겨주기까지 하라 그러잖아. 특별히 그냥 떨어진 놈 외에 더 주워가도록, 룻이 주워가도록 그렇게 지금 이삭을 룻에게 배려하는 밭교회를 가지고 있는 지금 보아스 교회란 말이요. 이해가 이래요? 자, 보아스는 뭐 든다고? 베들레헴에 있긴 했어요. 베들레헴, 베들레헴, 베들레헴에 이 집은 있어요. 이해가 이라요? 근데 무엇을 가지고 있어? 보리, 이삭, 이삭을, 어? 주워, 주워, 주워 먹게 하는. 주워다가 먹게 하는, 지금, 주워다가 이거 먹고 지금 시어머니고 산단 말이요. 룻이 주워 먹게 하는 밭, 밭이 있는 집교회란 말이요. 보아스, 보아스는. 이해가시죠?